안녕하세요. 하군의 부동산 TV를 운영하고 있는 하군입니다. 오늘은 부산의 아파트 청약을 준비 중이신 분이라면 누구나 당첨만을 꿈꾸고 있는 꿈의 단지에 대해 알아볼까 합니다. 거제 2 재개발 구역에 들어서는 거제 레이카운티인데요. 그 전에 이건 꼭 말씀드리고 싶군요. 구독과 좋아요는 저를 춤추게 한다는 사실을요. 아시는 것처럼 부산은 6.25를 거치면서 기존 원주민과 피난민 등이 정착하면서 가장 먼저 도시화된 지역 중 하나입니다. 그러다 보니 주택 밀집도는 높고 건물들은 노화됐습니다. 노화된 건물들을 대체할 새로운 주거시설들을 만들어야 하는데 땅이 없군요. 현재 부산에서 만들어지는 대단지 아파트들은 일부 신도시를 제외하고는 모두 재개발이거나 재건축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더 이상 땅이 없기 때문입니다. 본 레이카운티도 연제구 거제동 제2주택 재개발 사업으로 지금은 공사 중인 택지지만 원래는 오래된 건물들이 빽빽히 들어서 있던 주거지역이었습니다. 이 지역이 재개발을 통해 신주거타운으로 재탄생하게 되는 것이지요. 레이카운티는 부산광역시 연제구 거제동 802번지 1호에 건설되는데요. 삼성물산과 대림산업, HDC 현대산업개발이 공동으로 시공을 한다고 하는군요. 총 5개 블럭, 34개 동으로 구성된 그야말로 대단지 아파트입니다. 레이카운티가 포르투갈어로 제왕이라는 뜻이라고 하는데 어울리는 이름이군요. 총 4,470세대 5개 블록으로 지하 3층에서 지상 35층, 전용 39에서 114제곱미터 규모로 구성되고 조합원 분양분을 제외한 일반 분양 물량은 모두 2,759세대라고 합니다. 이 중 특별 공급이 1,183세대이고 일반 분양이 1,576세대로 배분되어 있군요. 그럼 항공 영상을 통해 각 블럭의 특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블럭 경사도를 보기 위해 중심 도로를 따라 산 쪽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생각보다 많이 경사지군요. 자, 그럼 보실까요? 1블럭, 거제 여중을 끼고 있는 블록으로 화지산 쪽으로 붙어 있으나 비교적 완만한 지역이라 큰 경사는 없었습니다. 부산의료원과 아시아드 경기장에 가장 가까운 단지입니다. 2블럭, 레이카운티에서 가장 주목을 받고 있는 단지입니다. 보시는 바대로 평지이며 대로변에 가장 가깝고 종합운동장과 거성사거리를 바로 앞에 두고 있습니다. 3블럭, 남쪽으로 길게 자리 잡은 동으로 1, 2블럭에 비해 큰 길로부터 안쪽으로 들어와 있는 단지입니다. 이 단지와 함께 레이카운티에서 가장 평지에 속하지만 막상 걸어 올라가 보면 어느 정도 경사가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4블럭, 본 현장에서 가장 인기가 떨어질 것으로 예상되는 단지입니다. 화지산 안쪽으로 가장 붙어있는 단지라 기본 인프라로부터 비교적 멀고 무엇보다도 가파른 경사면에 단지가 위치한다는 것입니다. 건물이 들어서 봐야 확실히 알 수 있겠지만 제가 현장을 방문했을 때는 숨이 찰 정도의 경사면을 이루고 있음을 알 수 있었습니다. 5블럭, 레이카운티에서 가장 규모가 작은 동입니다. 최근 710 부동산 대책 이후 시행되는 전매 제한에 포함되느냐 아니냐 말들이 많았는데요. 원래 8월부터 전매 제한 제도가 시행된다는 말이 있었으나 연기되어 이번 달 9월 22일부터 시행된다고 하는군요. 레이카운티는 입주자 모집 공고를 9월 14일에 냈으니 아슬하게 전매 제한을 피해갔군요. 따라서 기존 광역시의 전매 제한 기간인 6개월만 채우면 전매가 가능합니다.
분양가는 평당 1,800만원대로 84 타입 기준으로 5억 중반에서 6억 중후반 정도로 보시면 됩니다. 이게 부산 지역 도시정비 사업장 중에서는 역대 최고 수준이라고 하네요. 하지만 놀랄 일은 지금부터입니다. 인근 시세를 보면 비슷한 1군 브랜드의 대단지 아파트로 사직 롯데캐슬 더 클래식이 있는데요. 현재 실거래가가 84 기준으로 10억대를 넘어서고 있습니다. 평당 3천만원 이상이라는 것이죠. 이 단지가 2017년에 준공했고 세대수가 1064세대로 크긴 크지만 레이카운티와 비교는 되지 않습니다. 따라서 레이카운티는 동급 시세에 비해 분양가가 평당 1200만원 이상, 금액으로 보면 4억 이상 저렴하게 분양을 한다는 결론이 나오는데 이거 역대급 청약률을 기록하겠는데요. 당첨과 동시에 4억 이상 시세 차익을 볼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되기 때문입니다. 그럼 인근 주요 인프라를 영상으로 감상하시죠.
어떠신가요? 거제 레이카운티를 보고 계신 분들께 도움이 됐으면 좋겠네요.